자, 중이 국어 교과서 읽고 있어요. 미래엔입니다. 이 학기 교과서가 되겠고, 사 단원 올바른 국어 생활 중에 올바른 발음과 표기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활동. 단어를 정확하게 발음하고 표기할 수 있다. 이게 어렵지 않아요. 자, 그림 보면은 우리 빛을 모아서 불을 붙여보자. 이거 잘못 쓰고 있죠. 기본 형태, 항상 단어 기본 형태 생각하면 된다. 이거기 때문에 발음을 어떻게 해야 돼요? 빛을. 이렇게 발음해야 되지, 그치? 근데 얘는 틀렸다. 그러니까 또 여동생이 내 빛은 안 돼 이렇게 해버리죠. 그러면 단어를 올바르게 발음해야 하는 까닭, 이거 중요합니다. 자신의 생각을 정확하게 전달하고 상대방과 원활하게 의사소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단어를 올바르게 발음해야 돼요. 자, 의는 어떻게 발음해야 될까? 자, 미리 조항을 보겠습니다. 이게 문법 조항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조항들은 암기를 좀 해줘야 돼요. 자, 의는 이중모음 의로 발음한다. 다만 자음을 첫 소리로 가지고 있는 음절의 의는 이로 발음한다야. 그러니까 의사는 의사로 발음해야 돼요. 희망은 자음이 첫 소리로 있죠. 이 첫 소리란 말은 뭐냐면 세종대왕이 우리 말소리를 세 개로 나눴습니다. 초성, 중성, 종성으로 나눴고, 초성과 중성은 자음이에요. 그래서 자음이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 중성은 모음입니다. 모음은 반드시 있어야 돼. 그래서 초성을, 초성은 이제 한자말이고 그냥 우리말로 첫소리, 중성은 가운데 소리, 종성은 끝소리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때문에 이 첫 소리에 자음이 있는 의는 이로 발음한다. 그래서 발음 어떻게 해요? 희망 이렇게 발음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아, 어디 갔어? 표준 발음법 제오 항입니다. <clears throat> 다음 페이지. 자, 역시 표준 발음법 제오 항. 다만 단어의 첫 음절 의외의 의는 이로, 첫 음절이 아닌 의는 이로, 조사 의는 에로 발음 함도 허용한다. 함도 허용한다. 이거 조심해야 되겠죠. 그러면 의자는 어떻게 발음해야 돼? 어, 의자로 발음해야 돼. 이중모음으로. 주의는 기본형, 기본적으로는 주의 해야 돼요. 그런데 이때 의가 단어의 첫 음절이 아니기 때문에, 첫 음절이 아니고 두 번째 음절이죠. 그러니까 얘는 주의 이렇게 발음해도 된다는 얘기야. 나의 마음, 의. 자, 나의 마음은 나의 마음, 의로 해야 돼요. 그런데 조사 의는 에로 발음함도 허용한다야. 그래서 나의 마음 이렇게 발음을 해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외워야 됩니다. 이거 문법은 아, 외워, 암기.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이 조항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할머니의 흰머리, 할머니의 조사죠. 기본적으로는 의로 발음해야 되는데 조사니까 에로 발음함도 허용한다. 흰머리는 흰, 자, 어, 첫 소리가 자음이 있죠? 그럼 얘는 이로 발음해야 돼. 그래서 흰머리 이렇게 발음하면 되죠. 무늬 마찬가지 첫 소리가 자음이 있네. 그러면 이로 발음해서 무늬 이렇게 발음하면 됩니다. 입과 입은 발음이 같을까? 자, 받침 발음인데 미리 이야기하자면 우리 국어의 표준 발음, 국어의 표준 발음은 칠종성이에요. 칠종성. 종성은 끝소리라고 얘기를 했죠? 그러면 받침 발음은 어떻게 발음하냐면 그놈 다리만 보여. 일곱 개로만 발음을 합니다. 그래서 입, 입 둘 다 발음이 어떻게 돼? 같아요. 입과 입. 다시 한번 칠종성으로만 발음되는데 여기 있네. 우리말 받침에서는 그놈 다리만 보여 일곱 개의 자음만 발음하며 그 외의 받침은 각각 대표음으로 바꿔 발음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박, 박, 부엌 다 기역으로 발음하고 니은은 니은으로 발음하고 디텟은 디귿으로, 리을은 리을로, 미음은 미음으로, 비읍, 피읍은 비읍으로, 시옷 얘는 쌍시옷은 디귿으로, 이응은 이응으로, 지칫은 디귿으로 이렇게 발음을 합니다. 자, 표준 발음법 중요하죠. 암기. 파랑 받침 소리로는 그놈 다리만 보여 일곱 개 자음만 발음한다. 제구항 받침 끄, 크, 스, 스, 즈, 츠, 트, 푸는 어말, 말의 끝이란 얘기야. 말씀은 끝말자, 말의 끝 또는 자음 앞에서 각각 대표음 그듭으로 발음한다. 그러니까 그, 크는 기역으로, 스, 스, 즈, 트, 트, 트는 디귿으로, 피읍은 비읍으로 발음해라. 자, 받침이 모음과 만날 때 나타나는 발음의 변화를 알아보자. 밑줄 친 말에 유의하여 다음 문장을 읽어보고 소리나는 대로 써보자. 자, 이게 모음과 만날 때 이때 모음 두 가지가 있어요. 형식 형태소가 올 경우. 형식 형태소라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은 뜻이 없어. 뜻이 없고 그냥 문법적 기능만 하는 것. 그리고 실질 형태소가 오는 경우 얘는 뜻이 있어. 형식 형태소가 오면 그대로 넘겨서 발음하면 되고요. 실질 형태소가 뒤에 있는 경우에는 칠종성 적용하고, 이거는 이제 음절의 끝소리라고 그런다. 칠종성 적용하고 뒤로 넘기면 돼요. 그럼 얘는 어떻게 이피 하면 돼. 왜냐면 이가 뜻이 없거든. 그 다음에 두 번째 맨드라미 을, 얘는 이풀 되겠지. 왜 을이 뜻이 없어.
근데 아래는 실질 형태소다. 뜻이 있다. 이럴 때는 피읍을 비읍으로 바꾸고 뒤로 넘겨요. 그래서 얘는 입 아래 이렇게 되겠고, 위도 마찬가지 뜻이 있지? 그럼 피읍을 비읍으로 바꿔서 뒤로 넘겨. 그래서 입이 이렇게 되겠다. 자, 표준 발음법 제십삼 항 호받침이나 쌍받침이 모음으로 시작된 조사, 어미, 접미사 모음이에요. 얘랑 결합되는 경우에는 제 음가대로, 음가는 소리값, 제 소리대로 뒤음절 첫소리로 옮겨 발음한다. 이때 조사, 어미, 접미사는 뜻이 없어야 된다. 제십오 항 받침 뒤에 모음 아, 어, 오, 우, 위들로 시작되는 실질 형태소. 자, 실질 형태소는 뜻이 있어. 대표음으로 바꿔서 뒤음절 첫소리로 옮겨 발음한다. 그래서 아까 설명했던 내용입니다. 자, 혹시나 여러분들 어간어미 모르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설명을 하는데요. 여러분들 밥을 먹다라고 하잖아. 어, 용언이 있어. 용언. 용언은 활용하는 말이고, 품사입니다. 활용하는 말이고, 용언에 동사와 형용사가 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먹다 동사죠. 먹다, 먹고, 먹니, 먹자. 이게 활용하는 거고, 앞에 변하지 않는 부분을 어간이라고 그래요. 어간, 말의 근간. 뒤에 변하는 부분을 어미, 말의 꼬리라고 한다. 그래서 용언은 어간, 어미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어간에다가 어미를 붙여서 이렇게 자유스럽게, 자유롭게 우리가 문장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 얘는 발음 어떻게 해? 꽃을 하면 되죠. 을이 형식 형태소니까. 그 다음에 꽃 위로 날아갔다. 이때 위는 실질 형태소니까 이 치읓을 디귿으로 바꾼 다음에 뒤로 넘겨서 꽃 위로 이렇게 발음하면 되겠다. 그 다음은 겹받침인데, 겹받침 외우는 방법 좀 간단해요. 표준 발음법. 먼저 표준 발음법을 보고 <clears throat> 겹받침 기역 시옷은 기역으로, 니은 지읒은 니은으로, 리을 비읍 리을 시옷 리을 티읕은 리을로, 비읍 시옷은 비읍으로 발음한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다 어떻다? 앞에 걸로 발음하는 거야. 앞에 걸로. 자, 십일 항 겹받침 리을 기역, 리을 미읍, 리을 피읍은 어말 또는 자음 앞에서 각각 기역, 미음, 비읍으로 발음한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뒤에 걸로 발음하면 돼요. 그럼 여러분들 암기할 때 이렇게 외우면 되겠지. 겹받침은 앞에 것으로 발음한다. 다만 리을 기역, 리을 미읍, 리을 피읍은 뒤에 것으로 발음한다. 자, 이때 리을 피읍은 음절의 끝소리 규칙 칠종성 적용해서 비읍으로 발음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발음하면 돼요? 넉. 얘는 앉다. 얘는 앞에 거 발음하면 되지, 그치? 얇다. 얘는 외골. 얘는 핥다.
얘는 갑. 자, 그런데 이 세 개는 뒤에 걸로 발음해야지. 닭, 삼, 읍. 여기는 어, 칠종성 음절의 끝소리 규칙 적용해주면 됩니다. 중요하니까 별표 하나 추가. 자, 다음 페이지입니다. 자, 이럴 때 겹받침이 모음과 만날 때 이것도 마찬가지. 어, 형시 형태소가 있느냐, 형시 형태소 또는 뒤에 실질 형태소가 있느냐에 따라서 양상이 조금 달라집니다. 형시 형태소가 있을 때는 그냥 뒤에 거를 뒤로 옮겨서 발음하면 돼요. 자, 한번 여기 볼까요? 값이. 자, 비읍 경우에, 비읍 시옷의 경우에는 시옷을 뒤로 넘기고 된 소리. 여기는 달기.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이제 평상시에 발음을 잘못하는 거야. 아, 이 집 닭이 맛있어. 닭이라고 발음하는데 닭이가 아니라 달기야, 달기. 여기는 앉아서 뒤에 거를 뒤로 넘기면 돼요. 여기는 넓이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겹받침 뒤에 모음이 있다. 그러면 뒤에 것만을 뒤로 넘겨서 받침하면 된다. 자, 표준발음법 제십사 항. 겹받침이 모음으로 시작된 조사나 어미, 접미사와 결합되는 경우에는 뒤에 것만을 뒤음절 첫 소리로 옮겨 발음한다. 이 경우 시옷은 된 소리로 발음. 위에서 다 설명했습니다. 자, 그러면 책상 위에 여덜이 되겠죠. 앞에 거. 닮으려고. 자, 뒤에 모음으로 시작하는 어미가 붙어 있으니까 닮으려고 이렇게 발음하면 되겠다. 자, 조심할 게 뭐였다고요? 리을 기역, 리을 미음, 리을 피읍. 얘네들은 네, 뒤에 걸로 발음한다. 앞에 게 아니라 뒤에 것으로 발음한다. 자, 이번엔 올바른 표기입니다. 얼음이 됐어, 됐어. 자, 올바른 표기는 여러분들 기본 형태 생각하면 된다. 그럼 보세요. 기본 형태가 되다지. 여기 뭐가 왔어요? 과거 시제 선어말 어미 엇과 어가 왔네. 그럼 되었어가 됐겠지. 되와 엇이 줄어들어서 됐어가 되는 겁니다. 쉽죠? 기본 형태 생각하면 된다. 기본 형태. 자, 여기도 마찬가지야. 되다와 되다가 어떻게 쓰이는지 알아보자. 기본 형태가 되다야. 여기에 고가 왔어요. 그럼 되고. 기본 형태의 되에 어서가 왔어. 근데 되와 어는 준말이 되죠. 되에 어, 마찬가지 준말이 되지. 쉽죠? 기본 형태 생각하면 됩니다. 기본, 기본 형태 생각하면 되고, 여러분들 어간과 어미 구분해 주면 돼요.
자, 다음 문장에서 맞는 표기를 골라보자. 자, 기본 형태가 뭐야? 되다야. 여기 는이 왔네. 관형사의 어미 는. 이건 되는이 되는 거고, 여기는 되다의 어, 얻습니다가 왔죠. 얻습니다. 그래서 되옷은 줄여서 됐 이렇게 되겠다. 쉽죠? 자, 아침을 안 먹을 걸까 안 먹을 걸까? 자, 앞에 있는 안은 아니의 준말이 되는 거고, 니은 히읗은 아니하다의 아니하까지의 준말이야. 아니 히읗까지가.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죠. 미리 얘기하자면, 예, 뒤에 거 안은 지 않다의 표현이다. 지 않다. 이제 지 않다가 아니하다죠. 아니하다. 용기야, 오늘 아침 먹었어? 아니, 안 먹었어. 틀렸죠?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안 먹었어. 그럼 나랑 빵 같이 먹지 않을래? 여기 틀렸지? 니은 히읗 써야지. 지 않다니까. 안과 아니 어떻게 쓰이는지 알아보자. 어, 아까 표기 잘못한 거 있었고, 안과 안의 쓰임을 알아보자. 아침을 아니 먹었다, 안 먹었다. 책을 읽지 아니하다, 책을 읽지 않다. 그래서 아니가 줄여서 안, 아니하가 줄여서 안. 그래서 안은 아니를 줄여 쓴 말이고, 안은 아니하를 줄여 쓴 말이네. 그러면 아직 안 먹었어, 같이 먹지 않을래라고 써야겠다. 그렇죠? 다음 문장에서 맞는 표기를 골라보자. 이 옷에 운동화는 아니 어울려, 안 어울려? 영화가 아직도 끝나지 않았어. 어렵지 않아요. 자, 병이 낫다일까 낫다일까? 용기야, 운동장으로 와 축구하자. 지금은 안 돼. 고양이가 다 낫지 않았거든. 그래? 예쁜 새끼 고양이 낳기를 바래요. 새끼 고양이. 이거 잘못 썼죠? 고양이가 지금 여기 어, 다리에다 깁스했네. 낳다. 예. 이걸 써야 되는데 히읗을 썼기 때문에 이거는 새끼를 낳다가 되는 거고, 앞에 있는 낫다가 병이 낫다. 자, 낳다. 뱃속의 아이 새끼 알을 몸 밖으로 내놓다. 낫다. 병이나 상처 등이 고쳐져 본래로 되다. 요런 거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해야 되겠죠. 요즘 어휘가 많이 부족한 친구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은 안 돼. 고양이가 다 낫지 않았거든. 기본 형태가 낫다니까 여기에 지 않다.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죠. 우리 집 송아지가 송아지를 낳다. 감기가 어서 낫기를 바랍니다. 편지에게 편지를 붙이다일까 붙이다일까. 이것도 되게 간단하죠. 뒤에 있는 붙이다는 스틱의 의미가 있어. 그 벽에 끈적끈적한 걸 붙이는 거죠. 우표를 붙이다. 편지를 붙이다, 붙이다는 보내다라는 의미가 있지. 자, 그래서 보면 우표 붙이는 것은 붙이다고, 뭐 물건 따위를 보내는 것을 붙이다가 되겠죠.
다음 문장에서 맞는 표기를 골라보자. 상처를 깨끗이 소독하고 반창고를 붙였다. 이건 반창고가 끈적끈적한 거잖아요. 그쵸? 네. 이 안건을 회의에 붙이다. 회의에 붙여 처리하다. 이거는 벽에 붙이는 게 아니죠. 자, 일기예보의 원고를 보고 단어를 정확하게 발음해보자. 강원 영동, 영동 북부 지역에 대설주의보가 내려진 가 대설주의, 의가 있네. 첫음절이 아니니까 얘는 발음을 어떻게 돼? 주의. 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동해안 지역에 눈이나 비가 오고 있습니다. 현재 강원 상제 최고 십오, 속초 강릉 등지에는 이십 센티미터 안팎의. 기본 형태는 의로 발음하되 에로 발음하는 것도 허용하죠. 얘 조사니까. 앞으로는 자, 뒤로 넘겨서 그냥 발음하면 되죠. 앞으로. 얘는 자, 겹받침인 경우에는 뒤에 모음이 왔을 때 뒤로 하나 넘긴다. <clears throat> 맑아지겠지만 맑아지겠지만 이렇게 되겠죠. 자, 다시 한번 또 있나? 예. 얘는 그냥 뒤로 넘기면 되죠. 그치? 지역에 대설주의보. 첫음절의 의가 아니기 때문에 이로 어, 발음한다. 그 다음에 조사의니까 안팎의 발음이죠. 발음. 안팎의 이렇게 하거나 또는 안팎에 이렇게 하거나. 얘는 앞으로, 얘는 맑아지겠지만 이렇게 되겠고요. 자, 다음에서 잘못 표기한 표현을 바르게 고쳐보자. 김밥. 김밥이라고 하면 안 되죠. 이거 발음이 김밥이야. 김밥. 김을 길게 발음하기 때문에 김밥 이렇게 돼요. 떡볶이 틀렸지? 떡볶이. 볶다. 볶다에 이가 와서 복이. 자장면. 자장면은 짜장면으로 해도 돼요. 복수표준어야. 짜장면 또는 자장면 둘 다 됩니다. 칼국수, 수제비, 육개장, 김치찌개, 낙지볶음 이렇게 돼 있네. 김치찌개가 틀렸구나. 어, 김치찌개. 나도 헷갈리네요. 아이, 아이로 표현이 되고, 아, 수제비는 오이네. 수제비. 수제비는 수제비 이렇게 해내. 육개장, 육개장이지. 예.
또 있나? 이 부분. 그 눈물도 나의 눈물이기 때문에 그것을 받아들이려고 노력했다. 열심히 안 하고 틀렸죠? 안 하고. 그리고 받아들이려고. 기본 형태가 받아들이다, 받아들이다, 받아들이려고 이렇게 해야 되겠죠. 자, 올바른 국어 생활을 안내하는 책을 만들어 보자. 다음을 참고하여 자주 틀리는 발음과 표기에 관한 질문을 정리해보자. 잔디밭 앞에 잠대를 밟지 마세요라고 써있는데요. 밟지를 발지가 아니라 밟지라고 발음해야 하는 까닭이 무엇인가요? 아까 얘기했죠. 앞에 걸로 발음한다. 다만 리을 기역, 리을 미음, 리을 피읍 겹받침은 뒤에 것으로 발음한다. 어느 날 동생이 개구장이 내 동생이라고 불렀는데 개구쟁이가 맞지 않나요? 자, 이때 쟁이는 어, 대장쟁이처럼 어, 이렇게 전문인, 이 일을 기술을 업으로 삼는 사람, 이런 뜻이 있어. 그러니까 기술자를 뜻할 때는 쟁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의 땡땡은 희망을 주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해서 땡땡에 들어갈 표기는 바람이죠. 바람. 왜냐면 기본 형태가 바라다야. 그래서 미음을 넣어서 바람. 담임의 발음은 담임입니까? 담임입니까? 담임이 되겠죠. 자, 어디 보자. 네, 패스. 국어사전과 표준발음법 참고해 자신 맡은 질문에 답변해보자. 패스. 안내 책자 만들기. 패스. 자, 이 단원에서 배운 내용을 떠올리면 빈칸에 들어가 알맞은 말을 넣어보자. 넓이 표준 발음은 넓이. 우리말에서 뒷받, 받침으로 소리난 자음은 일곱 개에서 칠종성이라고 아까 얘기를 했죠. 그놈 다리만 보여. 낫과 낫을 소리나는 대로 적으면 모두 낫, 디귿 받침. 편지나 물건 따위를 일정한 수단이나 방법을 써서 상대에게 보내다는 부치다. 오엑스 단어를 잘못 발음하거나 포기, 표기하면 의미를 제대로 전달하지 못하거나 상대방에게 오해를 줄 수 있고 원활하게 의사소통하기 위해서 올바른 발음을 정해놓은 규정이 표준 발음법이죠. 다음에 자, 얘는 발음 어떻게 해요? 흙을. 뒷받, 겹받침인 경우 뒤에 것을 뒤로 넘겨서 발음하면 된다. 그 다음에 예, 이게 뭐지? 의, 얘는 의리로 발음하면 되고 희망은 희망이고요. 닭은 닭이고 얘는 이비가 되겠고 얘는 훑다죠. 훑다. 얘는 여덟, 얘는 꽃을, 얘는 막다 막고, 얘는 닭을, 얘는 밭에. 이런 식으로 발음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의 괄호 안에서 맞춤법에 맞는 말을 골라보자. 저 산 너머에는 무엇이 있을까? 이때 너머는 이 하나의 단어의 단어, 넘다의 그 부분이 아닙니다. 이거 하나의 단어이기 때문에 너머라고 하는 거고, 다음에 며칠 이렇게 써요. 몇 일이 아니라 며칠. 그리고 비뚤어진 모자를 반듯하다, 반듯이. 반드시는 내가 반드시 무엇 무엇을 하겠다 이런 뜻이죠. 근데 여기서는 모자를 반듯하게 쓰다니까 반드시 고쳐 썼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요 단락 내용이 뭐였죠? 까먹어버렸어. 하다 보니까. 올바른 발음과 표기 부분 읽기를 마칩니다.